안녕하세요, 맛상무입니다. 영상이 올라가는 오늘이 구월 일일, 이제 가을의 시작입니다. 가을만 되면 티비에서 매일매일 맛있다고 하는 게 있죠. 바로 이 전어입니다. 집 나간 며느리도 돌아온다는 그 전어라는데, 글쎄요, 전어가 그렇게 맛있는 어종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고급 어종도 아닌데 티비에서 많이 나와서 그런지 전어 전어 하는데요. 자, 그래서 전어를 사왔습니다. <laughs> 아우, 아우, 어머, 어우, 뻐끔뻐끔 굉장히 싱싱하고요. 자, 이 정도가 만 칠천 원에 사왔어요. 그런데 전어 회 한 접시만 해도 이만 원씩 하잖아요. 싸다고 해도 아주 싸지도 않은데 이 정도 금액이면 음, 오, 육인 가족이 충분히 먹을 수가 있습니다. 전어회하고 전어 회무침을 해보겠습니다. 자, 전어를 손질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이건 기절을 했는지 죽었네. 자, 비늘이 있고요. 지느러미가 있죠. 비늘은 그렇게 억세지 않습니다. 자, 몸 반대 방향으로 해서 싹싹 칼끝으로 해서 비늘을 벗겨주시고, 반대편도 비늘이 들어가면 꺼끌꺼끌해서 못 먹습니다. 생선 손질의 기본이죠. 비늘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 싹싹 주신 다음에 머리를 자르는데 아깝다고 해서 너무 아가미 쪽으로 하면은 뼈가 그대로 있어요. 그래서 약간 사선으로 해서 머리를 잘라 주시고요. 그리고 배, 배도 이렇게 따는 게 아니라 배도 약간 사선으로 해서 잘라 주셔야 됩니다. 자, 주시고, 그러면 이 안에 내장이 있죠. 내장은 싹 주시고, 이 안에 막이 있습니다. 막. 막을 긁어서 지저분하게 보이는 막을, 자, 이게 생선 손, 손질용 칼은 아닌데 막을 이렇게 싹싹싹싹 긁어서 제거를 해주시고, 그리고 자, 지느러미 있죠. 지느러미 잘라주시고 배 쪽 지느러미 잘라주시고, 꼬리 지느러미는 굳이 안 자르셔도 됩니다. 이렇게 자르면서 끝에는 버리면 되니까요. 전어를 손질을 해가지고 왔습니다. 깨끗하게 손질을 했고요. 안에 보면 막도 다 제거를 했고, 지느러미, 배 쪽에 있는 지느러미도 제거를 해서, 자, 물기 없이 꾹꾹 면포 같은 걸로 눌러서 물기를 제거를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자, 잘라 주셔야죠. 자, 세꼬시죠? 뼈째, 뼈채 썰어서 먹는 고기입니다. 세꼬시로. 자, 자리돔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먹는데, 아우, 미끄러우니까 조심하시고, 자, 썰어 놓은 전어를 접시에 담겠습니다. 반은 세꼬시 회로 먹고요. 반은 초무침으로 먹는데, 자, 담아놓고 그냥 이대로 끝내면 허전하죠? 깨! 깨를 저서서서 저, 아, 뿌려주시고, 자, <clears throat> 초무침이 있으니까 양념을 찍어 먹는 장을, 초장은 그냥 기본적으로 있으니까 쌈장 한번 해볼게요. 쌈장에, 자, 쌈장 딱 넣고, 자, 다진 마늘, 다진 마늘 넣고, 참기름 조금 넣어주시고, 그리고 자, 쪽파로 하셔도 좋은데 쪽파 오늘 없네요. 대파 조금 넣고, 를 살짝 잘라서, 자, 고추는 뭐 매콤한 맛도 있지만 색이죠. 색이 예쁘게, 자, 넣어서 찍어 먹을 소스, 쌈장 소스, 자, 완성해 주시면, 자, 전어회 하나는 완성이 됐고요. 그리고 전어 초무침을 해보겠습니다. 새콤하게 달콤하게 무치는 초무침인데, 자, 전어는 썰어 놓은 거 있고요. 먼저 몇 가지 있는 채소들 하시면 됩니다. 미나리, 미나리는 자, 한 입 크기로 잘라주시고, 이파리도 일부 들어가도 괜찮습니다. 미나리 상당히 맛있죠. 미나리 넣고, 자, 당근, 당근, 당근 넣고요. 양파도 자,
양파도.
넣고, 너무 채소가 많아도 채소만, 채소만 있으니까 안 되고, 채소도 음, 고기에 한 두 배? 두 배 정도? 그 정도면 적당한 것 같아요. 너무 채소가 많아도 채소 맛만 나니까요. 자, 고추 하나 썰어 놓고, 뭐 더 넣을 거 있나? 자, 대파. 대파도 어슷하게 좀 넣고요. 그리고 양배추. 양배추는 좀 아삭아삭한 맛이 있죠. 아삭아삭한 식감을 주기 위해서 조금만 양배추, 자, 넣었습니다. 이 정도 그래서 넣고, 자, 무치기 전에 고추장, 고추장 세 개, 양념이 좀 많이 들어가요. 고추장 세 개. 그리고 고춧가루. 고춧가루를 안 넣으셔도 되는데 고춧가루 너무 많이 들어가면 좀 꺼끌하고 안 넣으면 좀 뭔가 허전하죠. 약간 칼칼한 맛도 느끼게. 그리고 자, 설탕. 숟가락 크기가 비슷하니까 설탕 새콤달콤 해야 되죠. 설탕 한 숟가락. 그리고 설탕만 넣으면 윤기가 좀 덜해요. 그래서 물엿 크게 자, 한 숟가락 넣고, 어이구, 식초. 식초는 자, 업소에서는 빙초산들 쓰시는데 물이 많이 안 생기고 그 특유의 새콤한 맛 때문에 빙초산 써요. 그런데 이배 식초 같은 거 그런 거 써주시면 괜찮습니다. 새콤한 맛이 좀 많아야 되죠. 식초 한 다섯 큰술 정도만 하시고, 이배 식초 같은 경우는 조금 적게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넣을 건 다 넣은 것 같은데 그러면 손으로 한번 조물조물, 너무 주무르지 마시고 먼저 채소, 채소를 이렇게 해서 자, 묻히고, 간장, 간장 안 들어갔네. 아유, 간장은 조금만, 한 숟가락 정도만 자, 넣었습니다. 그리고 채소들 양념 묻히신 다음에, 그리고 자, 자, 회무침이 다 완성이 됐습니다. 시간 관계상 회무침 할 때 깻잎을 딱 놓고요, 날치알 놓고 마늘 하나씩 놓고 고추 놓고 이렇게 해서 하나씩 싸 먹으면 굉장히 맛있는데 제가 미리 했습니다. 시간이 오래 걸려서. 그리고 가운데 자, 회를 아, 손으로 해야 되겠다. 손 씻더라도. 자, 꼭 잡아서 꾹꾹 회무침을, 접시가 작네요, 작어. 자, 회무침을 놓고 마무리는 깨로다가 솔솔솔솔솔솔솔솔솔솔 자, 뿌려주면 자, 되죠. 손 씻고 와야 되겠다. 찰치 놓으세요. 자, 시식을 하겠습니다. <laughs> 기다렸던 순간. 자, 하나씩 요거부터 먹어볼까요? 그냥 기본 쌈장에 찍어서. 음, 고소하네요. 쌈장 맛이긴 한데 고소하다. 자, 그리고 이 회무침. 식초가 좀 더 들어가서도 맛있겠네요. 간장을 나중에 한 숟가락 넣었는데 습관적으로 제가 간장을 한 숟가락 썼는데 약간 쯔유 간장을 썼어요. 간장은 안 넣는 걸로. 간장은 안 넣는 걸로. 닝닝한 맛이 나서 새콤한 맛을 해치네요. 저 개인적으로는 식초를 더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날치알 넣고 깻잎 넣고 음. 한번 먹어봐요. 어.
그 가끔 댓글 보면은
예.
여기에 초록병이 없으면 안 된다 막 이런 말 있잖아요.
술 있어, 술 있어.
지금 딱
술 있어. 내가 술 줄게. 나는 안 먹어도 내가 생각을 다 해놨어. 자, 알코올 십사 퍼센트. 알코올 십사 퍼센트. 미림, 요리 좀. 술이야, 술. 먹을래? 아, 나, 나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무슨 맛인지 먹고 좀 얘기 좀 해줘봐. 자, 꼴꼴꼴꼴 소주같이. 자, 무슨 맛일까요? <laughs>
오, 오, <laughs> 이게 약간
술 맛 나? 나? 어.
꿀이랑 소주랑 조금 섞어 놓은 맛이랄까요?
야, 씨, 우리 맛술 다 없어지겠는데? <laughs> 아니, 뭐, 맛있어? 자, 안주 하나 들어. 내가 한 잔 줄게. 안주 하나 들고 딱 넣어서. <laughs> 내가 장난으로 하면, 근데 술 냄새가 나요. 알코올이 십사 퍼센트. 이거 뭐 나쁠 건 하나도 없습니다. 자, 자, 음, 맛있다, 그죠? 음, 먹으면서 먹으면서. 자, 전어 요리 두 가지를 해봤습니다. 그냥 손질하기는 좀 귀찮은데 사서 하셔도 식당에서 먹는 거 못지않게 굉장히 간단한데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올 가을도 전어 드시고 잘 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맛상무였습니다. 감사합니다.